말씀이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시작한 에스더서 강해가 이제 오늘로 모두 아홉 번째, 다음 주 한번 에스더서 구 장과 십 장을 함께 나누면 이제 에스더서 전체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어, 에스더서, 어, 지난주에 살폈던 에스더서 칠 장은 어, 에스더서 전체 내용 중에서 가장 어, 드라마틱한 부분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다 백성을 몰살하려고 했던 하만의 음모가 드러나게 되었고, 그래서 그 사실을 알게 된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을 자기가 유다 백성들을 죽이려고 만들었던 형틀에다가 달게 해서 이제 하만이 죽임을 당하고, 그 에스더 왕후와 모르드개는 이제 극적으로 살아나게 되는 내용까지가 지난주에 살폈던 에스더서 칠 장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에스더서의 줄거리는 다 끝이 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만도 죽었고 또 모르드개와 에스더 왕후는 다시 살아나게 되었고 이제 유다 백성들도 죽음의 위기에서 다 벗어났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에스더서 팔 장을 보면 뜻밖의 이야기가 다시 펼쳐집니다. 하만이 죽었고 에스더 왕후의 말을 듣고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대해서 호의적인 그런 결정을 내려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이 왕후 에스더가 또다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간곡하게 뭔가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기 시작한 삼 절에 보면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하만은 죽었고 하만의 음모도 다 발각이 되었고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제 살아났는데 에스더는 왜 또다시 아하수에로 왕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뭔가를 간곡하게 요청을 하고 있었을까요? 깜짝 놀란 아하수에로 왕이 왕의 규, 왕이 가지고 있는 그 왕을 상징하는, 권위를 상징하는 그 지팡이를 내밀면서 도대체 왕비 당신 무슨 걱정이 있어 물었더니 에스더 왕후 입에서 나온 이야기가 이겁니다. 지금 저와 모르드개는 살아났지만 저 악한 하만이 왕의 이름으로 만들어서 반포했던 왕의 명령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페르시아 전국에서 유다 백성들을 한날 한 곳에 다 모아서 모든 유다 백성들을 죽여도 좋다고 했던 왕의 명령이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 왕의 명령이 살아있는 한 에스더 왕비나 모르드개는 살아났을지 몰라도 다른 유다 백성들은 죽음의 위기에서 전혀 벗어나지를 못했던 거지요. 뭐 여러분들 중에는 아이 그래도 목사님, 이제 왕이 다 상황을 정리를 했는데요. 하만도 죽었고 하만의 음모도 발각이 됐는데 이제 다 정리가 된 거 아니었을까요? 혹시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시대는 지금부터 최소한 이천오백 년 전 이야기입니다. 페르시아 제국, 여러분 고대 페르시아 제국의 그 국토는 동쪽으로는 유럽의 그리스, 그리고 서쪽으로는 반대네요. 서쪽이 그리스네요. 그죠? 예. 그리고 동쪽으로는 예, 지금 이란이죠. 이란. 이란의 고대 제국 이름이 페르시아 제국이죠. 남쪽으로는 이집트의 그 국경 나일강, 북쪽으로는 터키 북부 지역, 혹은 구동부, 어, 러시아권, 여기까지를 아우르는 굉장히 넓은 제국입니다. 이 제국에 모두 백이십칠 개의 지방이 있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제국입니다. 하만이 죽었고 하만의 음모가 발각이 되었다는 사실은 왕이 살고 있었던 수도 수산궁에서는 알려진 이야기지만 그 위에 페르시아의 다른 도시에는 전혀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하만이 죽었는지, 하만의 음모가 발각이 되었는지, 그리고 하만이 왕의 이름으로 내렸던 명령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수산궁에 살던 사람들은 알지만 나머지 제국에 사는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간이 지난다면 어떻게 되지요? 그해 십이월 십삼일 날 유다 백성들을 다 모아가지고 죽여도 좋다고 하는 왕의 명령이 살아있는 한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요? 꼼짝없이 죽는 거죠. 꼼짝없이. 에스더 왕후가 살아났고 모르드개가 지금 복권이 됐다고 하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유다 백성 전체는 여전히 몰살당할 위험에 처해 있었다는 에스더 왕후가 이 사실을 직면한 겁니다. 이 사실을 지금 직시한 겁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 앞에 다시 무릎을 꿇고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임금님, 저는 살았지만 그러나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친지와 우리 동족들은 여전히 죽음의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부탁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악한 하만이 만들어서 반포했던 그 왕의 명령을, 조서를 제거해달라고, 취소해달라고.
아하수에로 왕이 이 에스더 왕후의 이야기를 듣고 충분히 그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했습니다. 왕비뿐만 아니라 왕비의 가족과 친지와 그 동족들이 지금 죽음의 위기 앞에 놓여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가 왕이었지만 페르시아 제국의 최고 지도자였지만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법으로는 왕이 한번 어떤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은 절대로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였어요. 임금님이 이렇게 하겠다고 명령을 내렸는데 그 명령을 나중에 바꿔버리면은 그 임금님의 명령의 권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마음만 먹으면 뭐 바꿔버리는 명령이네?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절대 군주가 다스리던 시절의 왕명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반포가 되면 그 누구도 그것을 바꿀 수가 없었던 겁니다. 심지어는 왕자조차도 내가 내린 명령이지만 내가 그것을 취소하거나 바꿀 수가 없었던 거죠. 왕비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하만의 그 명령을 좀 제거해 주십시오, 취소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으나 아하수에로 왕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나중에 아하수에로 왕이 한 얘기를 들어보면 이랬습니다. 그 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이런 얘기를 하죠. 어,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다. 이게 그게 법이었어요. 왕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다. 유다 백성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유다 백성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에스더서가 칠 장에서 다 끝난 줄 알았는데요. 사실은 더 큰 위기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더 큰 위험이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었다. 이게 지금 에스더서 팔 장이 우리에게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왕의 명령은 내려졌고 그것을 취소는 할 수 없고 그냥 내버려두면 유다 백성들은 이제 십이월 십삼일 날 한꺼번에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절박한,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과연 이 위기를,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내야 할까요? 누가 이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을까요? 아니, 왕도 할 수가 없다는데, 페르시아 제국의 최고 지도자가 할 수 없다는데 누가 이 문제를, 이 상황을 바꿀 수가 있냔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순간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바로 이 순간 등장합니다.
한 번 내린 왕의 명령은 바꿀 수 없다는 이 법도를 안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 명령을, 왕의 조서를 취소할 수는 없었습니다. 제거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무리 에스더 왕비가 울어도 그것을 취소할 수는 없었습니다. 대신에 한 가지 허락을 해줍니다. 뭘 허락해 주냐 그러면 에스더 왕비와 모르드개를 불러서 너희가 새로운 조서를 만들어도 좋다. 왕의 이름으로 새로운 명령을 만들어서 반포해도 좋다. 이것을 허락해 줍니다. 기존의 명령을 제거할 수는 없지만 새로운 명령을 만들 수는 있다고 허락을 해줍니다. 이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손에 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손에 지금 주어진 겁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이 상황에서 어떤 왕의 명령을 내리는가에 따라서 유다 백성의 운명이 지금 바뀌는 거예요. 그대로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살아날 수도 있는. 그런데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을 받아서 새로운 조서를 하나 만들어서 백이십칠 개 모든 페르시아 제국의 그 신하들을 보내서 급하게 전달을 하는데 그 조서의 내용이 기가 막혔습니다. 절묘했어요. 모르드개가 만든 새로운 왕의 조서의 내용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십일 절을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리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조서에는 왕의 허락으로 새로 만들어진 이 왕의 명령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냐면 크게 두 가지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유다인들로 하여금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모여서 함께 모여서 스스로 자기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소위 방어권을 보장해 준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이전에 하만이 만들었던 조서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페르시아 제국에는 모든 군인들, 모든 관료들, 모든 힘 있는 사람들, 평소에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뭔가 좀 불편하게 생각했던 사람들, 나쁜 감정을 갖고 있던 사람들, 눈에 가시처럼 여겼던 사람들, 그래서 저 사람들이 사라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혹시라도 가진 사람이 있다면 누구든지 유다 백성들을 다 한꺼번에 모아줄 테니까 가서 유다 백성을 죽여도 좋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여도 죄를 묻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럼 유다 백성 어떻게 해야 되죠? 자기를 지켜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지킬 수가 있나요? 지킬 수가 없죠. 그들은 페르시아에 잡힌 포로들이에요, 포로들. 그리고 페르시아 정부가 공식적으로 유다 백성들을 죽여도 좋다는 명령을 지금 내렸습니다. 누가 감히 그 앞에서, 왕의 명령 앞에서 대항할 수가 있어요? 아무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꼼짝없이 죽는 겁니다. 그게 하만의 명령의 내용이었다고요. 그런데 모르드개를 통해서 새로 만들어진 명령의 내용은 뭐냐면 이것은 유다 백성들에게 내린 명령이에요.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들을 죽이려고 너희들의 목숨을 해치는 사람이 혹시 있다면 너희들이 스스로 모여서 함께 모여서 무장해서 너희들의 생명을 지켜도 좋다. 지킬 수 있다. 너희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방어권을 왕이 허락해 준 거라. 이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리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 이건 뭐냐면 두 번째 내용은 너희들의 생명과 재산을 해치려고 다가오는 사람들에 대하여 너희들 스스로 무장해서 너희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도 좋다. 싸워도 좋다는 거예요. 전쟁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만약에 너희들의 생명과 재산을 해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너희들이 오히려 그들의 생명을 제압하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해도 좋다는 거예요. 수동적으로 너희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너희들을 위협하는 사람들과 세력에 대항해 싸워서 그들의 생명과 그들의 가족들의 생명을 너희들이 취해도 되고 심지어는 그들의 재산을 탈취해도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한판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완전히 수세에 몰려있던 이 유다 백성들이 아무런 힘도 무장도 할 수 없었던 유다 백성들이 이제는 무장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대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신과 생명을 해하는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공격해서 그들의 생명과 재산을 탈취해도 좋습니다. 왕이 이것을 허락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바탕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을 없애려고 했던 세력 사이에. 근데 어떻게 됐죠? 제가 다 안 읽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어서 제가 제일 마지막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에스더서 팔 장의 결론입니다. 마지막 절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았더라. 어떻게 됐죠? 싸움이 일어났나요? 아마 일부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죠? 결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하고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유다 백성들을 죽이려고 했던 세력이 있었습니다. 하만의 명령을 등에 입고 유다 백성을 죽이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왕의 명령이 반포되고 난 다음에 상황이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무장하기 시작합니다. 무장할 뿐만 아니라 무장한 유다 백성들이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대항해서 싸울 수도 있고 그들의 생명과 재산을 빼앗아도 된다는 왕의 명령이 지금 전해진 겁니다. 그래도 해보고 싶은 사람이 있었겠지요. 그래도 한번 싸워보고 싶은 사람이 있었겠지요. 그런 싸움이 되지를 않았어요. 왜 안 되냐 그러면. 하만은 누구죠? 하만은 죽은 권력입니다. 유다 백성을 죽여도 좋다는 명령을 내렸던 하만은 죽은 권력이에요. 모르드개는 누구죠? 살아있는 권력입니다. 왕이 하만에게 줬던 왕의 반지를 빼앗아서 모르드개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그 모르드개에게 너가 무슨 명령을 만들든지 네 뜻대로 네 마음대로 왕의 명령을 만들어라. 내가 사인해 주겠다고 한 사람이 모르드개예요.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명령이 백이십칠 개 지방에 다 전파됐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어느 편에 서시겠어요? 아무리 여러분이 유다 백성에 대한 악한 감정이 있고 정말 유다 백성들은 세상에서 다 사라져 죽겠다는 생각을 설령 가졌다 할지라도 죽은 권력이 내렸던 명령 쪽에 서시겠어요? 살아있는 권력 쪽에 서시겠어요? 어디에 서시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아무도 죽은 권력 하만의 편에 설 수가 없었어요. 설 사람이 없었어요. 설 사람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페르시아 제국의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에스더서 팔 장의 말미에는 이런 기가 막힌 내용이 나옵니다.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았다. 뭐 이 사람들이 실제로 유다 백성들이 되고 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그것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이 문장을 가지고 수많은 페르시아 사람들이 다 유대교로 개종했다 이렇게까지 해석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고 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뭡니까? 유다 백성에 대해서 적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유다 백성을 해치려고 했었던 사람들, 유다 백성을 제거하려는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누구 편에 서요? 유다 백성의 편에 섰어요. 저는 이 에스더서 팔 장의 내용을 묵상하면서 하, 여러분 이걸 누가 할 수 있죠? 페르시아 제국에서 왕이 할 수 없는 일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왕이 못하고, 못하겠다고 한 일인데 이걸 누가 할 수 있냐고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 상황을 완전히 바꿔버리십니다. 저는 이 에스더서 팔 장을 읽다가 그 신약성경 빌립보서에 나오는 그 우리가 좋아하는 유명한 성경 구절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말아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런 말씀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런 말씀 기억나시죠? 그 다음이 뭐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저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이 표현이 정말 대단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The wisdom of God which is transcendent all understanding. 영어 성경에서 그렇게 설명을 해요. 하나님의 지혜인데요. 어떤 지혜냐 그러면은 which transcendent all understanding. 인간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상상력과 모든 지혜와 모든 기술과 방법을 transcendent, 초월해서 계시는 하나님. 그 당시 사람들이 동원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뭐였어요? 왕비 에스더가 왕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제발 하만의 명령을 제거해달라고, 취소해달라고, 이것 외에는 우리가 살 길이 없다는 것이 사람이 동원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된대요. 에스더 왕비가 무릎을 꿇고 간곡하게 부탁했지만 그것이 안 된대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뭔가를 요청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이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풀어주셔야 합니다. 이거 안 되면 우리는 죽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이거 안 될, 해결 안 되면 우리는 이제 끝입니다. 하나님, 제발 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지각이에요. All understanding. 근데 그게 안 된대요. 에스더가 무릎을 꿇고 빌었는데 안 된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간절하게 부르짖는데도 안 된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철야를 하고 금식을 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붙들었는데도 안 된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다 들어주십니까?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절망적인 상황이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술술 풀립니까? 그렇던가요, 여러분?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도 생기고 내가 이러려고 이때까지 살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지난주에 우리 배 목사님과 함께 목회자 신학생들을 위한 멘토링 컨퍼런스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이 컨퍼런스는 미국에서 이제 신학교를 다니는 젊은 신학생들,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목회를 시작하는 젊은 목회자들, 이런 분들을 위한 그런 컨퍼런스예요. 이분들의 얘기를 듣고 이분들을 도와주기, 도와주고 싶어서 워싱턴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 한 분과 한국의 신문사가 조인이 돼가지고 십 년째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저랑 우리 배 목사님 같이 갔다 왔어요. 거기서 만난 미국에서 공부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갓 목회를 시작하려는 젊은 목회자들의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뭔 줄 아십니까? 절망이에요, 절망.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하셨던 그런 절망이죠. 큰 꿈을 품고 미국에 왔지만, 그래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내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이제 목회를 시작하고 어떤 교회에서 부사역자로 일을 시작하지만 내가 꿈꿨던 목회의 이상과 내가 실제로 교회를 섬겨보는 현실 속에서 너무 큰 차이를 발견한 거예요. 심지어 어떤 목회자는, 그리고 참석하신 어떤 부목사님은 내 인생에서 가장 나를 지금 아프고 힘들게 만드신 분이 자기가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님이래요. 그 목사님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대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분들이 전부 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헌신하게 했다고. 그래서 이 먼 미국 땅까지 와가지고 공부를 하고 이제 목회의 첫걸음을 내드리려고 하는데 그분들이 그들의 꿈을 펼쳐보기도 전에 그들이 경험한 것은 좌절이고 절망이더라고요. 돌아가야 되겠는데 돌아갈 데가 없다는 거. 여러분, 그런 얘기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미국에 올 때 뭔가 우리가 꿈을 가지고 왔지만 미국이라는 현실이 내 꿈대로 다 허락을 해주나요? 곳곳에 암벽이 있고 곳곳에 함정이 있고 정말 포기하고 싶고 돌아가고 싶을 때가 여러분 우리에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죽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저를 기대하고 있는 저희 가족들을 어떻게 합니까? 뭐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유학을 와 있는 우리 학생들의 마음속에도. 유학이 끝나면 다 해결이 됩니까? 유학이 끝나면요, 더 심각하고 더 어려운 문제들이 산적해 있잖아요. 안 돼요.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생각과 방법을 다 동원해도 안 된다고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아하수에로 왕이 할 수 없다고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은 이렇게 풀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아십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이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으세요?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절규하면서 부르짖었던 것이 안 된다고 말하는 순간에조차도 모든 지각이 뛰어난 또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세요? 그 하나님을 정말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믿으세요? 저는 가끔 성경을 읽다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성경이 무슨 윤리적인 교과서나 혹은 교리의 어떤 집합, 무슨, 무슨 백과사전이 아닌 것이 너는 감사해요. 딱 성경을 펼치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 뭐 일, 이, 삼, 사로 쫙 나와 있는 그런 책이 아닌 것이 저는 감사해요. 물론 성경에도 하나님을 경외해라, 뭐 이게 안식일을 지켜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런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내용들이 있지만 여러분 성경의 대부분의 내용은 하나님을 믿고 살았던 사람들에 대한 얘기. 무슨 교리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이 시절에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살았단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이렇게 책임져 줬단다. 하나님을 믿고 살았던 사람들에 대한 얘기라고요. 근데 그게 왜 중요하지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살잖아요. 그 사람과 나는 달라도 그 사람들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잖아요. 이것을 믿느냐는 거예요. 이것을. 이것을 알겠냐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페르시아의 포로가 되어 살아갔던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왜 우리에게 의미가 있어야 돼요? 왜 내가 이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왜 제가 이 오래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매주 얘기를 해야 돼요? 그 사람과 나는 다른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살았던 시대와 지금은 다른 세상이지만 그들의 고민과 나의 고민은 다르지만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니 이 하나님을 아느냐? 이 하나님을 믿느냐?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에스더서 모르면 어때요? 구약 성경에 뭐 에스더서가 있었는지 모르면 뭐 어때요? 모르드개가 누구인지 모르면 뭐 어때요? 괜찮아요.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몰라도 인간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이 막히는 순간, 그 순간에 우리를 위하여 새로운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면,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면, 그것이 바로 신앙의 길이고 믿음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그 자리에 우리 모두 한번 끝까지 막혀도 안 된다고 해도 또 다른 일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